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힐링티비입니다. 오늘도 저는 산으로 이렇게 또 나와봤습니다. 아, 요새는 이제 천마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다니고 있는데요. 아, 또 어떤 곳에서는 또 천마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이 답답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하여튼 오늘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오고 있는데 또 이렇게 비가 올 대로 또 울중산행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산에 다니시는 분들은 뭐 그런 거 따지면 안 되고 <laughs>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천마를 찾을 때는 서서히 다니시면서 아, 이렇게 찾으시는 게 유리합니다. 빨리 다니고 이러면 낙엽을 뒤집어 쓰고 올라오거나 이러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서서히 다니면서 자세히 보는 그런 습성이 필요합니다. 아, 요 세간에 하나 홍천마 하나 보이네요. 여기 보이시나요? 아, 근데 세력이 굉장히 약하네요. 보이시죠? 이렇게 세력이 약한 홍천마가 하나 나오고 있네요. 이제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러면 바로바로 또 따라서 올라올 텐데요. 아, 어떤 데는 깊어요. 아, 이것도 깊으네요. 여기 지금 지상으로 올라온 곳은 아, 손, 뭐 손 한 마디 되는데, 아이고, 엄청 깊으네요. 잘못하면 이제 뿔개는 거예요. 이러다 보면. 이제 마음은 늘 급해져. 산에 오면 또 덜 급해요, 보면. 이렇게 빨리 빼내려고 하다 보면 뚝 소리 나면 부러진 겁니다. 그래서 서서히 하셔야 되는데 그게 뭐 뜻대로 잘 안 되죠. 해보면. 아, 이거 깊이 베겠네요. 됐네요. 생김새가 또 이렇게 생겨서 기네요. 또 길이, 길이지가. 이렇게 하나가 올라왔으면 그거 팔 때 조심하셔야 돼요. 다른 것도 따라 올라오면 다 부러집니다.
하나를 봤고요. 아, 여기도 하나 보이죠? 여기 보세요. 어떤 분이 다 파졌겠죠? 근데 여기 하나 중간에 딱 올라오죠. 아주 세력도 좋으네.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면 호미가 바뀌었죠. 호미가. 호미가 그저께 산행할 때 어디다 잊어버렸어요. <laughs> 아, 이게 이 산에 다녀보면 늘 그 스틱도 잘 잊어버리죠. 스틱. 스틱 잘 잊어버리고 또 이 호미나 이런 거 꼭 그래서 자리를 이동할 때는 뒤, 뒤를 돌아보는 그런 습성이 필요한데요. 그게 마음에는 그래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해보면. 하여튼 이렇게 있어도 조심해서 캐셔야 되는 게 잘못하면 찍어요. 이런 이제 연장으로도 하잖아요. 찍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깊이 베개 있으니까 어떤 분이 여기를 걷어봤는데, 예, 이걸 못 본 거죠. 이제 그때는 뭐 이제 이런 꽃대가 안 올라왔으니까 볼 수가 없었겠죠. 아, 이거 뭐 마는 상당히 커 보이는데요. 아, 움직이질 않네요. 그런데 예, 그 방금 전에 봤던 그 두 개를 채취를 해봤는데요. 아주 뭐 여기는 홍천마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좋아요. 지금 하나 또 보이네. 보다 보니까 잘 보세요. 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셔야 돼요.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하나 있죠. 여기 있죠. 아주 부실합니다. 아후, 굉장하네요. 아주 뭐 꽃대가 굉장합니다. 이러면 마도, 마가 크죠. 아우, 꿈쩍 안 하는데요. 아, 되네요. 아, 좋네요, 아주. 아, 사이즈 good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래도 빨리 이렇게 다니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천천히 잘 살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늘 제가 드리고 드리는 것입니다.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서서히 다니다 보면 다 올라오면 눈에 띄게 돼 있어요. 아, 이제 여기서는 또 이렇게 세 개를 채취를 해봤습니다. 아주 씨알이 좋죠, 이런 거는. 너무 좋습니다. 하여튼 또 제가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천마를 찾으실 때는 아주 자세히 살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여기도 보면 덩굴 속이에요, 덩굴 속. 덩굴 속인데 여기 한번 자세히 보세요. 제가 이렇게 한번 걷어봤거든요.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고요. 저쪽에도 저렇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 파보면 지금 네 개가 보이는데요. 한 열 개는 나올 것 같은 내 생각에. 이제 삐죽삐죽 내밀기 때문에 캐다 보면 이제 여러 개가 같이 섞여서 아, 이제 올라오는 게 발견이 될 수가 있어요. 하여튼 또 아, 이런 곳은 조심해서 파셔야 되고, 저쪽에도 또 하나 있죠? 저쪽에 보이시나? 아, 저쪽에도 하나 있네. 여기는 다 홍천마네요. 아, 좋습니다. 아주. 그래서 이제 자세히 살피셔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난해에도 이제 이 자리에서 많이 채취를 했어요. 그런데 에, 올해 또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많이 보게 되네요. 이 자리에서 뭐 한 이 킬로그램 이상 캘 것 같죠? 지금 캔 게 뭐 일 킬로그램 넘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이거 캐다 보면 나오면 한 이 킬로그램 이상을 캘 것 같습니다. 하여튼 또 이거를 하여튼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에, 캐기는 힘들어요. 이게 또 이제 어떤 거는 건천에 있기도 한데 지금은 깊어요, 여기는. 아, 이렇게 깊이 해서 아주 애를 먹어요. 캘 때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아, 이건 뭐 나오긴 나오네요. 나오는데, 예. 나오는데 이건 참한가요? 또 있는데, 예, 이건 참하네. 이런 참화들은 냅두면 되고요. 옆에 거를 또 아, 깊어가지고 또 나오잖아 옆에, 그죠? 이러면 또 부러뜨릴 뻔했죠. 그래서 늘 조심해야 돼요. 하여튼 발견되면 팔 때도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건 뭐 두더줄 같은 게 있어서 금방 나오네. 나무뿌리가 감겼네, 이건 또. 아, 큰일 났네. 이 나무뿌리가 있으면 아주 시간이 오래 걸려요. 여기, 이게 나, 지금 나무뿌리죠. 여기, 이게. 이게 나무뿌리인데, 저 위에까지 다 나무뿌리가 이렇게 돼 있으네요. 아, 그래도 쉽게 나오네요. 아, 파기가 아주 굉장히 나빠요, 지금 여기. 또 나무뿌리가 이렇게 또 지나갔죠. 근데 여기 제일 캐기 쉬운 데는 두더지 구리 밑에 있으면 제일 쉬워요. 두더지도 이 천마 안 먹어요. 천마 맛이 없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드셔보시면 맛이 없죠. 두더지 천마 안 먹습니다. 뭐 어쩌다가 두더지가 먹은 것 같진 않고 뭐 하여튼 뭐 먹은 것도 보이는데요. 이게 두더지가 뭐 먹는 데면 남아나지도 않죠. 여기 또 하나 나오죠. 이거 파다 보니까 옆에 또 하나 나오죠. 안 되겠습니다. 아, 이거 깊고, 아, 지금 여기서 일단은 몇 개, 한 대 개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 또 더 들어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저쪽에 있는 거 거기 파다 보면 또 한 서너 개 나오겠죠. 그것만 파면 어느 정도 팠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굉장히 깊이 베겨 있죠, 땅속에. 그래서 지금 에, 이 꽃대가 보이는 거 요 정도 보여요. 한 삼 센티미터나 요 정도 보이는데요. 이 지하부가 얼마나 깁니까? 한 사십 센티미터, 뭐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죠. 이게 깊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지상부는 이, 삼 센티미터만 보여도 이래 캐면은 상당히 그 꽃대가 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제라서 지금 뭐 한, 한 열댓 개 캤죠. 아, 그 뭐 씨알도 괜찮고 그러니까 열댓 개면 거의 한, 어, 저거 캐고 이러면 한, 한 이 킬로그램 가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 참 깊지만 않으면 뭐 캐기가 좋은데 너무 깊어서, 깊어도 너무 깊죠. 이게 지금 보세요. 두 뼘이죠, 두 뼘. 이게 지금 하고 지상부 올라온 것까지 두 뼘이에요. 이러니 뭐 캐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여튼 뭐 그래도 산에 다, 다니는 사람이 아, 발견이 안 돼서 문제지, 발견만 되면 어떻게 채취를 해도 다 채취를 하죠. 아, 저는 또 오늘도 이렇게 산행을 해봤습니다. 뭐 천마철이니까 어쩔 수 없이 에, 이틀에 한 번씩은 꼭 이제 나와서 들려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구강자리가 또 여러 군데 있어요. 그래서 구강자리를 뭐 하루 이틀에 한 번씩 들려도 또 며칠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하여튼 시청자 여러분들도 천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제 영상 자주 보시고 천마가 어떤 곳에서 자생하는지, 또 어떤 곳에 어떤 그 그늘이나 또 어떤 그 나무 그루터기나 이런 곳이 있는데 잘 에, 발생이 되는지 이런 것을 자세히 보셨다가 아, 제가 아, 그 설명드린 대로 찾아다니시면 아마 천마를 꼭 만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혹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